박지수가 버팁니다. 더블팀 다시 들어왔어요. 공 빠져나옵니다. 다시 단타스. 노현지 스텝 백. 석점, 석점 짧았습니다. 자, 그리고 넘어지는데요.
자, 터치아웃 공격권 비엔케이썸.
자, 터치아웃 이어지면서 비엔케이가 계속 공격을 가져가고요. 아, 박지수와 지금은 예, 단타 선수가 엄청난 몸싸움을 좀 하고 있어요.
삼 분 십삼 초가 주어집니다.
자, 그리고 이제 터치아웃에 관한 또 비디오 판독을 안덕수 감독 요청을 했습니다.
케이비스타즈 팀의 요청으로 터치아웃에 대한 비디오 판독을 시행하겠습니다.
공은 그대로 흘러나갔고요. 박지수 선수가 지금 예, 예, 확신에 찬 표정으로 좀 이야기를 했는데
네.
비디오 판독, 터치아웃에 관한 비디오 판독인데요.
네. 자, 터치아웃에 관련한 비디오 판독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.
지금은 네, 크로스가 되면서 이제 박지수 선수의 오른 오른팔, 오른손과 그리고 단타 선수의 좀 오른손인데요.
그렇죠.
강하정 선수는 크게 관여를 한 것으로 보이지 않고 박지수 선수의 지금 예, 오른손이 이 꺾이는 방향과 이 공의 이 굴절 방향, 에, 그리고 단타 선수의 손을 좀 자세히 좀 유심히 봐야 할 것 같습니다.
네.
비디오 판독 과정에서 또 어, 이 틈을 타서 선수들은 예, 지시를 받고 있고요.
자, 그리고 오늘 예, 경기 이후에 마지막 경품 추첨 시간도 마련되어 있으니까요.
자, 이 각도로 한번 볼까요?
끝까지 행운도 기대해보면서 즐겁게 경기 관람하시기 바라겠습니다.
자, 여기에서는 지금 최희진 선수의 등이 좀 가리는 모습인데요. 음, 판독이 예, 길어지고 있고 좀 쉽지는 않은 것
자, 미니 프로젝터 그리고 디지털
네.
같습니다.
킥판 그리고 스타일러
좀 어렵네요.
네,
가져가실 마지막 한 분까지 저희가 경품을 추첨해서 예, 기분 좋은 추억의 선물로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박지수 선수가 이제 오른손을 이제 꺾는 모습도 있었고요. 예, 단타 선수의 이제 오른손의 이제 네 번째 손가락에 약간 예, 모습도 좀 보이는데,
자, 남은 시간 팔 분 오십이 초고요.
판독 결과 비엔케이 썸볼로 확인되었습니다.
자, 비엔케이 썸의 공격권입니다.
마, 마지막에 박지수 선수의 손이 나가는 방향에 이 공의 스핀이 걸렸기 때문에 좀 이 부분으로 어, 비엔케이 볼로 선언이 됐죠.
네, 네, 그렇습니다. 열 점 차.